오늘 우리가 요나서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요나서의 말씀은 그 내용이 아주 특별한 기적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히 이제 뭐 동화책 피노키오처럼 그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니느웨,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서쪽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로 보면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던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그 백성들에게 회개하라는 말씀을 선포하라고 했을 때에 그 명령을 듣고 이제 요나가 그쪽으로 간 것이 아니라 어느 쪽으로 가냐면 다시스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다시스라고 하는 곳은 어느 지역이냐면 지금의 스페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서쪽으로 가는 거죠. 엉뚱한 곳으로 이제 가다가 결국은 풍랑을 만나게 되고 그거로 인하여 이제 요나가 바다에 빠지게 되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이렇게 집어삼켜서 3일 동안 그 안에 갇혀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피노키오에서도 그런 장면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런 것을 이제 통해 가지고 우리가 좀 익숙한 것이 요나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에 그런 어려움도 겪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요나를 깨우쳐 주시고 요나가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2차적으로 명령을 하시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 심판을 선포하라 라고 이제 다시 명령을 내리셨고, 니느웨는 그 말씀을 듣고 결국 이제 니느웨로 가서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런 우여곡절 가운데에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부여잡고 니느웨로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서 열심히 정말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요나는 어떻게 하느냐? 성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3장 4절과 3절과 4절, 3장 3절과 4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자, 니느웨로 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선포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는데, 거기 잘 보면은 하루 동안 다니면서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바로 앞에 니느웨의 성읍 사이즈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니느웨를 다 돌아다니면 3일, 사흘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최소한 전반적으로 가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며칠 동안 했어야 되느냐? 3일 동안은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요나가 선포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루만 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요나가 그만큼 불성실하게 이렇게 선포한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요나가 이렇게 선포했을 때에 그 니느웨 백성들이 어떻게 하느냐? 왕부터 시작을 해서 다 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철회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이 심판을 철회하셨을 때 요나의 반응은 어떤가? 4장 1절 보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자신이 40일 뒤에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심판을 선포했을 때에 회개의 선포죠. 그랬을 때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은 예언자 입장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고 변했다고 하면 좋아해야 될 일입니다. 하지만 요나의 반응은 어떠냐? 거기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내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지금 니느웨가 어느 나라에 속해 있느냐? 바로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라는 나라와 이스라엘, 요나가 자기의 고국인 이스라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 아시리아는 강대국이었습니다. 이웃 나라에 위치하고 있었고 아시리아는 바로 강대국에 있었다면 우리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웃 나라가 강성했을 때에 서로 관계가 안 좋으면 위험한 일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지금 요나의 입장에서 본다면 옆에 나라가 강성해지고 자기들에게 못 살게 굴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감정이 좋지 않습니다. 좀 원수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고요. 그 마음이 결국은 저 나라가 망했으면 하는 그러한 생각을 요나가 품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볼 때 요나가 가지고 있던 큰 실수 두 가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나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라는 것을 지금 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요나는 지금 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4장 10절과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자, 여기 12만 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른들, 성인 남자들만 이렇게 계산한 거라고 볼 수 있으면 대개 한 60만 명 정도가 살고 있는 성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니느웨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느 민족이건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영혼들 다 사랑하시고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그런 분인데 요나는 그것을 착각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나의 두 번째 실수는 뭐냐면 요나가 니느웨의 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지금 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 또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죄인들을 하나님 왜 심판하지 않으시는가, 이것을 지금 바라보면서 애통해하고 있는 것, 애통이 아니라 화를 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요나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나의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그러한 넓으신 사랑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때로는 잊어버리고, 어떻게 보면 내 이기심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은혜를 받고 용서를 받을 때에 그 영혼들을 함께 축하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계성 속에서 그 사람이 나와 관계가 좋으면 우리가 쉽게 수긍을 하지만 그렇지 못했을 때에 오히려 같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고 또한 거기에 대해서 좋지 않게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또한 우리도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망각하고 우리가 마치 심판자인 것 마냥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며 판단하고 정죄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요나가 오늘 요나서에서 보여줬던 이 두 가지 착각하는 모습은 어떻게 보면 우리들에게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이럴까요? 사람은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요나도 지금 자기 중심적으로 지금 생각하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도요, 너무나도 자기 중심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가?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뜻을 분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정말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신실한 종의 모습으로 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저와 여러분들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갈 바를 밝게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바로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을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 이 말씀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렇게 하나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때때마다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도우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